안녕하세요. 나를 나답게 사는 작가 나나백작입니다. 10월 3일 화요일, 글 읽어주는 남자 그 19번째입니다. 오늘의 소제목은 잘 나갈 때 귀를 덮어라. 탱크도 잠수함도 만들어낸다는 곳, 무엇이든지 다 만들 수 있는 곳이 청계천이란 곳을 과장되게 표현한 말입니다. 이곳은 전기전자로는 우리나라 제1의 대표적인 산업공업 메카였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곳 청계천하고도 장사동 이곳에 서진전기라 이름을 붙인 조그마한 산업용 전기기계 제작소를 세우게 됩니다. 그때가 1980년 3월 10일, 대표는 백사장. <laughs> 백사장 하면 모래사장이 생각나죠. 즐거운 놀림도 많이 받았습니다. 백기사로 불렀었죠. 그 시절 청계천 장사동 일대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었던 백기사는 아날로그에 관한 한 모든 산업용은 거의 다 손볼 수 있었고 설계 제작도 가능했던 젊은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때 나이가 26살. 지금 생각해봐도 대단했었습니다.
이론과 기술을 겸비한 전문 기술인으로서 모든 엔지니어들의 입에 오르내리던 때입니다. 백기사, 우리 회사에 이런 것이 왔는데 잘 안 돼서 그래. 와서 좀 봐줘. 이렇게 공업사 대표님들의 부탁도 종종 있었고, 백기사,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 좀 봐봐. 알면 좀 가르쳐주지. 선배들의 문의도 많았었습니다. 그 당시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일본 기술자들은 후배에게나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기술을 잘 가르쳐줍니다. 그러나 한국 사람들은 대단치도 않은 작은 기술도 뻐기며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저는 이론과 기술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만 실무에는 어떻게 적용하는 건지 더 공부하기 위해 한 살 많은 선배에게 물어보며 선배가 계산하고 있는 쪽지를 보았습니다. 그때 그 선배는 손으로 가리고 쓰더라고요. 내가 볼 수 없도록 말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1부터 8까지의 과정 중에 다는 모르고 1부터 7까지의 계산된 숫자만 선배들에게 전해 듣고 나머지 마지막 8부분만 적용시켜서 답을 내는 참 어처구니 없는 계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별거 아닌 것도 배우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백기사는 누구든 가리지 않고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다 가르쳐 줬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손해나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분명 좋은 곳으로 둔갑이 되어 나에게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며 말입니다.
그 생각은 옳았습니다. 내가 서진전기를 오픈하자마자 여기저기서 일을 몰아줬습니다. 일이 많아 밤새우는 건 보통이었고요. 하하, 돈 버는 건 한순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982년 여기에서 망하는 어느 한순간이 서서히 어둠의 그림자를 드리우며 다가옵니다. 나는 그것이 어떤 것인지도 모르고 자신만만했습니다. 어느 날 아무개라는 분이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는 대통령의 사촌인데 개발할 물건이 있어서 수소문하다가 백 선생을 찾게 됐습니다. 이것 좀 봐주시겠습니까? 가능하겠어요? 잘 좀 살펴봐 주세요.
의심은 했지만 일적인 부분으로만 보고 일주일 정도의 기한으로 실험을 해본 후에 답변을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도 채 안 돼서 형님이라고 부르는 분을 모시고 다시 왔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하며 보디가드들도 있었고요. 실제로 확인해 본 결과 진짜 대통령과 사촌간인 사람이었어요. 이름은 전 땡땡이었습니다. 그분이 이 사업에 대해 차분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가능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단 실험하는 과정에서 설비나 경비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다고 말을 해드렸지요.
돈은 걱정 말아요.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저는 열일을 제쳐놓고 개발에 몰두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개발하는지 아십니까?
전기의 진리인, 열의 진리인 줄의 법칙을 무너뜨리는 실험이었어요. 도체 내에 흐르는 정상 전류에 의해서 일정 시간 동안에 발생하는 줄열의 양은 전류 세기의 제곱과 도체의 저항에 비례한다. 이 법칙은 1840년 영국의 물리학자 줄이 실험하다가 발견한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역행하는 대체 연료의 개발이었습니다. 황당한 실험이었고 터무니없는 개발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내 계산만 믿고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6개월 정도 제 돈도 써가며 설비며 실험 장비며 자재며 다 구입하고 실험하고 했습니다. 자신이 있었는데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쪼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큰소리 치던 자금이 순조롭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명색이 대통령과 사촌인데 설마 설마 그것도 지금 한자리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설마 설마 하던 것이 현실로 나타납니다. 기간이 긴 어음만 가져옵니다. 선이자 띄고 현금으로 바꿉니다. 자재도 실험기계도 이런 것들을 구입하려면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현금으로 바꿉니다. 나의 신용과 이름을 걸고 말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백기사는 신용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대통령의 다른 친척이 금전적 부도 문제로 사회적 뉴스거리가 되면서 나에게도 줄줄이 부도의 어두움이 다가왔습니다.
잘 나가던 백기사가 하루아침에 제작소도 잃고 거래도 잃고 돈도 잃고 <laughs> 참나, 돈 버는 거 한순간이라 했던가요? 망하는 것도 한순간입니다. 그 뒤에도 그 일과 관계가 이어져 힘들었던 사건이 있었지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안 들어도 불보듯 뻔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끝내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대가 변해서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분수를 알아야 하고 잘 나갈 때 귀를 덮어야 합니다. 몰려드는 똥파리들의 소리에 귀를 덮어야 합니다. 내 귀를 덮지 못한 건 모두가 다 내 탓입니다. 오늘은 글 읽어주는 남자 19번째였습니다. 좋은 날 되시고요. 고맙습니다.